안녕하세요. 저는 주누파덜의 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 베놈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평범한 레고가 아닙니다. 아, 물론 평범한 레고가 맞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 중 테크닉 영상은 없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테크닉 영상! 자, 이 제품의 번호는 여기 있고요. 아, 이게 거꾸로 가지고 42122 4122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테크닉 지프입니다. 뒤에 뭐 이렇게 돼 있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는 데가 요즘은, 예전에는 이게 테이프로 돼 있었는데 이게 요즘은 다 이게 요거 손으로 딱 잡고 누르는 방식으로 돼 있어가지고요. 딱 잡고 뚝 누르면 됩니다. 자, 몇 번까지 있을까요? 제가 테크닉 영상은 올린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따기 힘드네요. 됐습니다. 자, 우와, 봉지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까지는 아닌데 이거 어떻게 만든? 아니 뭐 어떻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부품수가 상당하네요. 근데 다행히도 얘도 1번, 2번, 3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만들만 합니다. 와, 바퀴 크기 보소. 소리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있는데 이거 악기 까먹었네. 이거 있어요. 캐스터 노치. 네, 캐스터 노치. 소리가 비슷하네요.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스티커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가보기 전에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보이시죠? 여기 이거 제가 보기엔 스티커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1번이 요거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이게 2번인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들어가. 자, 들어가. 자, 저는 일단은 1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부품이 몇 피스지?
자, 일단 너 나오고. <gasps> 뭐야, 아, 이 쇼바, 이거 쇼바 아니고 이거 뭐야, 뭐, 어? 뭐야, 여기 스프링, 아, 이거 알죠? 이거 아시죠? 이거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이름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 이거 자동차 바퀴 이렇게 되는 건가 봐요. 그리고 봉지 안에 또 봉지가 들어있고, 아, 제가 아까 궁금했던 거 여기 들어있네요. 자, 일단은 이거 먼저 궁금하니까 이걸 먼저 까보겠습니다. 아, 뭐 이거 다 나중에 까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아, 줄이네요. 이 줄은 너 여기 안에 다시 들어와 있어. 제가 그리고 곧 이제 레고 영상만 올리니까 약간 지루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그래서 이제 제가 5일, 6일 정도 후에 바로 게임 영상, 로블록스를 영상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로블록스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지? 마인크래프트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자, 이전에 제가 영상을 올리진 않았지만 저 혼자서 세턴 아울로, 아니, 아울로가 아니라 그 아폴로 11호라고, 와우! 아폴로 11호라고 그 로켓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 로켓을 제가 걔는 너무 커가지고 1번, 2번 뭐 그런 번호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때는. 아니, 그때 알긴 했는데 그거는 번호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그 자체 레고에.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한 로켓이 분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한 부분에서 쓰는 봉지를 다 뜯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부품을 찾느라 애를 먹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요번에는 제가 만드는 부분을 스킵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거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읍시다. 좋습니다. 오샤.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제가 오늘도 이번엔, 자, 제가 처음 만들어보는, 이제 처음 만들어보는 아니고, 처음 제가 이, 뭐니? 찍어서 영상을 올리는 것 중에 처음 테크닉을 만드는 소리입니다. 순간. 자, 여기 일단 설명서가 뭐 이렇게 돼 있네요. 1번, 2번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원래 타이타닉은 몇십 번, 몇십 번까지 나눠져 있는데 얘는 그래도 그거보단 적어서. 예전에 타이타닉을 찍는 영상 올렸었는데 걔가 조회수가 뭐 다른 분들의 영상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면 잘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큰 제품은 아니고 약간 그런 스타일로 약간 그런 스타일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와, 색깔이 똑같은데 다른 브릭이 있네? 아이고. 색깔이 다른데 모양이 똑같은 브릭이 있네. 아유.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안 꼽아지지? 일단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테크닉은 잘 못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몇 편, 몇 편, 몇 편이 많이 나눠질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한 4편에서 한 3편 정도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제가 이런 거를 만들면서 아무 말도 안 하면 심심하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이거를 뭐지? 그러니까 이 유튜브 채널 가입을 한 게 그렇게 많이 되지가 않았어요. 근데 뭐 별로 유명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아우, 됐습니다. 아, 드디어 한 장을 넘기네요. 원래 테크닉을 전문은 아니지만 약간 테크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빨리 하겠죠. 이게 뭔 말일까요? 아, 이거란 말이군요. 자, 제 친구들 중에 테크닉을 진짜 잘하는 애가 있어요. 걔는 유튜브는 안 하는데 걔가 집에 테크닉이 진짜 많아요. 그 람보르기니 시안 제품 있잖아요. 그 번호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를 그 친구가 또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레고 정품으로. 자, 저 같으면 호환을 또 샀겠죠. 네, 걔는 뻥이 좀 심해요. 근데 레고를 소개하는데 갑자기 왜 친구까지 가버렸는지. 어? 근데 신기하네요. 이게 뭘까요? 이게 막 돌아가는데. 뭘까요? 그리고 제가 편집을 원래 안 했었죠, 그쵸? 근데 알게 되었습니다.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자, 제가 원래는 편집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한 게 아니라 몰라서 안 했던 겁니다. 근데 편집을 알게 되긴 했는데 요번 영상에서는 편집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왠지. 자, 다음 영상부터 편집을 할 겁니다. 게임 올리는 영상에는 뭐 게임을 하면서 화면 녹화를 하면서 뭐지? 그 목소리까지 녹화를 할 수 있지만 저는 목소리는 녹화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왜 이렇게 안 꼽아지니? 덜 꼽아졌네. 이렇게 진짜 안 꼽아집니다. 제가 테크닉을 싫어하는 이유 중 하나죠. 잘 안 꼽아지는 거, 꼽기 힘든 거. 근데 또 이게 브릭감이 좋아요. 딱딱딱. 이게 뭐 바퀴 같은 건가? 돌아가네. 이 정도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고. 자, 이 기역자 부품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주신, 세종대왕님이 없었으면 이 기역자 브릭도 없었을 거예요. 자, 꼽아봅시다. 이상한 말이긴 하지만 이 레고 원조가 어디신지 알죠? 바로 덴마크입니다. 저도 한때 레고 제조사에 들어가려고 했었죠. 그런데 그게 꿈이었죠. 장래희망이었죠. 이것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을 보면은 막 이렇게 막 그거 막 빨리 되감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 막 편집을 잘 하시거나 뭐 이 영상을 보고 편집을 잘 하시거나 그런 약간 이제 그런 분들은 뭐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근데 테크닉을 만들어 본 게 처음은 아니어서 이게 이거 요게 요거 오래 걸리는군요. 아, 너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아, 됐다. 이게 딱 끝까지만. 그리고 요거 뭐야 이거.
T, T, T? 뭐 T야? 죄송합니다. T 되는 부분에, 아, 여기 꼽는 거네. 끝까지 꼽아주네. 오, 이거를 끝까지 꼽아줘야 됩니다. 이야. 딱 이제 딱 맞물릴 때 그 느낌이 좋아요. 얘도 딱, 아, 됐다. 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진짜 제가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죠. 자, 만약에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더 많이 올릴 겁니다. 구독은 굳이 안 누르셔도 되고요. 좋아요도 굳이 안 누르셔도 됩니다. 재미로만 저는 조회수를 원합니다. 구독 안 원해요. 어차피 저는 구독이 4명밖에 없기 때문에 구독자가 다른 분들 보면 막 100만 년, 몇만 명, 몇만 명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못해요. 왜냐? 아시잖아요. 저 그렇게 유명해지려면 뭐야? 아, 뭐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아, 만들어져 있구나. 그러려면은 제가 좀 더 많이 유명해져야겠죠? 제가 커서도 이 채널을 아직 할지 모르겠어요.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뭐지, 이거 다 안 꼽아졌지? 자, 지금 요 정도까지 만들었는데 이건 그거 아닌가? 앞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땅 파는 거 왕 드릴 수준인데. 아, 와, 이거 너무 너무 아야. 얘는 원래 레고 보면은 그게 없네. 여러분, 자, 지금 영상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요. 다음 편에 다시 여기 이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2편에서 만나요. 안녕.